중구는 구에 소속된 민방위 편성 민방위 대원을 대상으로 비상소집 훈련을 대체하는 사이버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이버 교육은 민방위 대원들이 피씨나 스마트폰을 이용해 중구 홈페이지에 접속해 본인 인증을 거쳐 교육을 수강할 수 있습니다. 교육 시간은 한 시간이며 민방위 대원의 임무와 역할, 민방공 대피 훈련 등 대원이 꼭 알아야 할 사항들로 구성됐습니다. 상반기 교육은 칠월 말까지이며 하반기 교육은 시월에서 십일월까지 실시될 예정입니다. 중구는 구에서 실시하는 사이버 교육을 통해 대원들의 소집식 훈련의 불편을 줄이고 민방위 교육 이수율 제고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편 중구는 사이버 교육 수료가 어려운 대원들을 위해 향후 별도의 보충 소집 훈련도 마련할 예정입니다.